아, 여기가 그 유등천이 끝나고 저쪽으로 이제 이 대전 시내로 들어가는 대전천, 저쪽 이 대전천으로 예, 갈림길입니다. 아, 이 다리가 이제 대전의 둔산으로 넘어가는 삼천교라고 하는 다리인데, 어, 여기 아주 어떻게 생각하면 한복판이죠. 대전의 한복판에 이렇게 냇가, 이 물이 흘러서 이런 텅 빈 공간이 형성이 된 것 같아요. 만약 이런 공간이 없이, 예를 들어서 산이라든가 강이라든가 그런 공간이 없으면 어, 도시는 어떻게 생각하면 숨이 막혀서 아마 죽을 거예요. 이렇게 텅 빈 공간, 이게, 이게 너무 좋은 거죠. 이 유등천에는 이렇게 아주 많은 그 버드나무, 이거 능수버들이라고 하죠. 능수버들, 능수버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그 저렇게 축축 늘어진 능수버들을 보면은 아주 마음까지도 너그러워지는 것 같아요. 그 엊그제, 어제죠, 어제. 어제 제가 이제 일주일 동안 잃어버렸던 안경을 찾았는데, 이게 사실은 <laughs> 뭐 눈이 좋아져서 안경이 없어도 별 크게 불편함이 없었거든요. 근데 아무튼 그래도 또 안경이 필요할 때가 있으니까, 아, 그래서 그걸 일주일 동안 찾았는데 결국 전혀 예상치 못했던, 아니 전혀 생각치 못했던 가수원 도서관에서 그걸 찾았거든요. 근데 그걸 생각하면서 진짜 중요한 것은, 중요한 곳은 내팽개쳐두고 엉뚱한 곳에서 뭘 찾는 거죠. 중요한 일을 내팽개쳐두고 정말 쓸데없는 일을 하면서 어떻게 생각하면 평생을 보내는 거 아닌가요? 물건을 잃어버렸을 때 그 물건을 찾으려고는 하는데, 맹자가 말했다시피 잃어버린 마음은 찾으려고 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유명한 말을 한 거죠. 구방심, 잃어버린 마음. 그렇죠. 모든 사람이 자기의 본래의 마음, 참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그건 아주 밝고 밝은 빛과 같아서 언제나 빛나는 그 밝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그 마음을 까마득히 잊어버리고 그냥 육체의식의 감각적인 생각으로 가득 찬 그런 것, 세속적인 생각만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나가는 거죠. 아, 아무튼 그래서 어, 이번에 아주 상당히 제가 좀 충격을 받았지요. 그렇죠? 어, 그 이번 어떤 안경, 잃어버린 안경을 찾으면서 아, 정말 그 크게 한번 어, 돌이켜 보게 됐습니다. 정말 쓸데없는 일들, 불필요한 일들에 시간을 너무 많이 허비하고 하루의 대부분의 시간을 중요한 것, 그렇죠? 중요한 것, 즉 마음에 대한 것이죠. 그렇죠? 음, 자기의 본래 모습에 대한 거, 언제나 청정하고 깨끗해서 밝고 밝아지는 빛과 같은 자신의 본래 모습을 늘 돌이켜보는 것. 자, 그게 삶의 목표가 돼야 되지 않을까? 그게 사실은 삶의 목표가 돼야죠. 에, 근데 너무나 세상 살림에 매몰돼 가지고 까마득이 잊어버리고 지냅니다. 아, 네, 오늘 여기 평화스러운 삼천교 유등천 부근에 나와서 어, 요즘의 심경을 기록으로 이렇게 남겨둡니다. 네, 감사합니다.